이번 이십이 화를 통해 도라와 자주 마주치는 백미자를 볼 수 있었고 이어진 예고 영상을 통해서도 또 도라의 연기를 보는 백미자를 볼 수 있었는데요. 도라의 연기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백미자인 것을 보니 아마도 곧 지영이 도라라는 사실을 알게 될 백미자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도도를 키워내기 위해 계속해서 방송국을 들락거릴 백미자라 곧 방송국에서 도라와 필승, 그리고 백미자가 만나는 장면이 이어지고 지영이 도라가 맞는지 확인하는 백미자의 모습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. 그때까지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될 도라가 될지, 그때까지도 자신의 정체에 대해 모르고 있을 도라가 될지에 따라 이후 이어질 전개가 달라지게 되겠죠. 지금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직 회차가 반 이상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도라의 정체를 알게 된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도라는 모르고 있거나 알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. 자신이 박도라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 도라가 될지, 또 쓰레기 아줌마가 엄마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 도라가 될지 매우 기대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후 이어진 예고 영상을 통해 필승과 결혼하고 싶어 필승의 집으로 찾아간 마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필승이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필승의 방 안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. 그 시간이 굉장히 길게 이어진 건지 또다시 사라진 마리의 상황을 인지하고 난리가 날 것 같은 마리 집안의 상황도 예고되었는데요. 이런 식의 마리 전개가 계속해서 이어질 때마다 속이 타들어가는 수연의 모습이 등장할 것 같은데 요즘 매회 보여주고 있는 답답한 모습이다 보니 시청자들에게도 슬슬 답답한 고구마 상황이 되고 있지 않나 싶고 때문에 필승이와 마리 전개가 어떻게든 빨리 해결되면 좋겠다 싶기도 하네요. 그리고 오디션을 보게 된 도라의 상황도 볼 수 있었죠. 아주 빠르게 배우가 되는 지영의 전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엄마까지 못 알아볼 정도로 도라와 다른 지영이라 단숨에 톱스타가 된다고 하더라도 별 다른 갈등 상황이 생기지 않겠다 싶긴 하지만 아무래도 드라마다 보니 흥미를 위해 지영이 도라가 아닐까 하는 의문들이 스멀스멀 생겨나지 않을까. 재밌는 상황이 될 것 같아 은근히 기대가 되는 전개기도 한데요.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